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2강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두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, 이제 y는 mx 플러스 n 얘랑 y는 m'x 플러스 m 얘가 총 네 가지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면은, 이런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파란색 얘가 있다고 합시다. 근데 이제 m'x 플러스 m'을 그릴 건데 주황색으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간단하게 그려보면은 뭐 요렇게 생겼을 때 그러면은 얘가 지금 y는 m'x 플러스 m' 이런 꼴이어야 하는데 지금 요 파란 직선과 주황색 직선은 지금 뭐가 다르냐면은 기울기가 달라야만 이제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이제 y축이어도 상관없으니까 y절편이 같을 수도 있고 아니면 y축이 여기라면은 y절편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n과 m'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즉 n과 m'이 다르다라는 것만 우리가 이게 다르다면은 한 점에서 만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. 두 번째, 이번엔 평행한 경우를 초록색으로 얘를 또 초록색으로 나타내 봅시다. 그러면은 파란색과 평행하니까 뭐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제 이렇게 얘가 y는 m'x 플러스 m'이 이렇게 생겼다고 한다면은 이제 여기 파란 직선과 초록색 직선은 평행하다, 즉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. 하지만 y축을 어딘가 그려보면은 이 점과 이 점, y절편인 n과 m'은 달라야 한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N과 m'은 다르다. 또 이번에는 일치하는 경우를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타내보면 파란색과 보라색이 이렇게 일치한대요. 얘가 y는 m'x 플러스 m', 즉 얘 같은 경우는 파란색과 보라색 둘 다 일치하니까 기울기도 같아야 되고 y절편까지도 같아야 되겠지. 그래서 기울기 같고 n과 m', y절편까지도 같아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수직인 경우, 이제 파란색 아까 연보라색이랑 겹쳐 있지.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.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얘를 y는 m'x 플러스 n'i라고 합시다. 그때 얘는 m과 m' 두 직선의 요 직선과 요 직선, 이제 얘랑 얘죠. 두 직선의 기울기들을 곱했을 때 얼마가 되냐? 마이너스 1이 돼야 한다라는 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네 번째 거, 이거 수직인 경우는 한번 같이 증명해 보도록 합시다. 그래서 이렇게 X축과 Y축이 있는데 이제 이 중에서 이렇게 생긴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하는 애가 있고, 그리고 얘와 수직으로 만나는 y는 m'x 플러스 n'이 있다고 합시다. 근데 이 상태로 우리가 사실 수직임을 보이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파란색을, 여기 있는 파란색 이 직선을 옮길 거야. 근데 옮길 건데 어디로 옮길 거냐면은 이렇게 원점과 만나도록, 원점을 지나도록. 그러면은 우리가 이동만 시켰으니까 기울기는 바뀌지 않고 원점을 지나니까 얘는 y는 mx라는 얘가 되겠죠. 또 마찬가지로 빨간색도 우리가 옮겨볼 겁니다. 평행한 얘를 이렇게 옮겨볼 건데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어때야 되냐? Y는 m'x라는 얘로 우리가 쓸 수 있겠지. 둘 다 원점을 지나니까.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x는 1이라는 직선을 그어보면은 이 파란색과 초록색이 만나는 이 점, 또 빨간색과 초록색이 만나는 이 점을 각각 이 점과 이 점, 그리고 원점은 우리가 O라고 하죠. O, 그리고 이 점, 위의 점을 P, 이 점을 Q. 근데 우리가 처음에 움직이지 않았을 때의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데 걔네들을 이동시켜도 수직임은 사실 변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서 삼각형 OPQ는 얘는 우리가 직각 삼각형이라는 거를 알 수 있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PQ의 제곱이 OP제곱 더하기 OQ의 제곱과 똑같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즉 지금 P라는 점은 우리가 x값이 1이었기 때문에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1,m이 되겠죠? 또 Q라는 점에다가 Q라는 점은 x는 1을 여기에 대입하니까 1,m' 되겠지? 그러면 PQ의 제곱, 이제 3분 PQ는 여기 이 P라는 점부터 Q라는 점까지 요 사이의 거리니까 하나에서 하나 빼고 하나에서 하나 뺀 거에 제곱의 합의 루트 씌우면 되겠지. 근데 우리는 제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루트가 다 벗겨질 겁니다. 그래서 왼쪽은 m-m'의 제곱, 얘는 OP제곱과 OQ제곱, OP제곱과 OQ제곱, 원점과의 거리니까 우리는 그냥 이 좌표들을 제곱의 합으로 쓰시면 되겠죠. 그리고 루트가 씌워지겠지만 제곱을 하기 때문에 루트는 벗겨질 거고, 즉 1 플러스 m제곱, OQ 쪽도 우리가 1 플러스 m'의 제곱. 그럼 이거 전개해 보시면은 m제곱 마이너스 2mm 프라임 는이 아니라 플러스 m'의 제곱은 이제 1과 1 두 개 있으니까 2 플러스 m제곱 플러스 m'의 제곱, 즉 m제곱 m'제곱이 양변에서 사라지면서 남은 마이너스 2mm'이 2다. 즉 mm'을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두 직선, 기울기를 m으로 하는 얘랑 기울기를 m'으로 하는 얘, 얘가 수직으로 만난다면은 각각의 기울기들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. 이거 아주 잘 이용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동하기 전이었던 얘와 얘도 수직일 때도 그때 기울기는 m과 m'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죠. 그러니까 꼭 원점을 지난 얘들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의 기울기를 곱하게 된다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m, m' 어떤 두 개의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 라고 한다면은 이 방향을 역방향을 따라서 증명을 다시 해보다 보면은 아, 얘랑 얘랑은 수직으로 만나는구나. 즉 요렇게 표시되어 있죠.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수직이면은 mm'이 마이너스 1인 거고 mm'이 마이너스 1이어도 수직이다. 이 두 직선은 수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두 번째입니다. 이번에는 우리 위에 쪽에는 이제 y는 어쩌고 저쩌고 y는 이런 식으로 써진 얘를 우리가 보통 표준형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우리 아래쪽에 적힌 것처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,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b prime, c prime은 0, 이런 얘들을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부릅니다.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이런 애들을 일반형이라고 부르는데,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총 네 가지를 위에 네 가지처럼 네 가지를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가 계속 위에서 봤던 게 m과 n, 즉 m, 기울기와 n, y 절편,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펼쳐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사실 기울기와 Y절편이 어떻다라는 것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얘도 이제 여기도 사실 우리가 y는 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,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우리가 바꾸면 y는 꼴로 어떻게 바꾸면은 두 기울기가 어때야 된다 라고 여기에 결과물을 적을 수 있겠지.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활동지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결과물은 우리가 여기 A와 A prime 요 둘의 A prime분의 A, 뭐 A분의 A prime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얘랑 B prime분의 B 얘가 달라야 한다 라는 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요. 또 마찬가지로 평행하다. 평행하다라는 건 기울기가 똑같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해서 이렇게 적힐 거고, 이제 아마 활동지 통해서 1번을 해보시면은 2번과 3번도 아마 어렵지 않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일치하는 경우는 우리가 위에서도 어떻게 됐다? Y절편까지도 똑같아야 했으니까 여기 C 쪽도 어때야 돼요? 똑같아야 된다. 이런 비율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, 그다음 마지막으로 수직이다. 수직인 경우에도 우리가 학습지에서, 활동지에서 한번 다뤄보겠지만 결과는 일단은 A랑 A prime 그리고 B랑 B prime 둘이 곱의 합이 0이다 라는 거 이용해서 우리 활동지에서 한번 더 다뤄보겠습니다.